안녕하세요. 이이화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이 한국사를 전공하면서 어, 많은 그 역사 인물을 어, 소재로 어, 다루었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에서 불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대단히 큽니다. 그래서 그 스님들이 가지고 있는 평화라든가 평등이라든가 인권이라든가 이제 중생제도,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대중에게 전파하고 불교계를 이끌었는가, 이런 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그 스님들을 특히 어, 주목되는 스님들, 예를 들면 원효 스님이라든가 의상 스님 같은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의 행적과 생애를 쭉 추적해 왔고 그것을 한국사에 반영을 했습니다. 어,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릴 때부터 어, 유불선을 추구한 아버지에게서 불교 소양을 기초를 배웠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도 더욱 어, 불교 또는 어, 불교계 그 이름 있는 스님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한국사를 전공하면서도 그런 점이 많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불, 어, 불교 고승들을 쭉 그 찾아봤어요. 어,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평가를 했는가 봤더니 대개 그 불교학자들이 쓴 걸 보니까 그 사상 중심으로 뭐 화엄 사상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좀 더 현실 속에서 그들의 행동이 어떠, 어떠했고 또 영향이 어땠는가, 이런 쪽으로 좀 추구해 봤어요. 그랬더니 물론 그런 기존의 고승들의 역할이 컸던 것은 뭐 사실이지만은 또 다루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그 고려 시대에도 묘청이라든가 변조, 즉 신동이라고 많이 부르죠. 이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컸어요. 또 불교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쳤어요. 가령 묘청도 어, 단재 신채호가 언급했듯이 그 그 불교 사상과 유교 사상 이 충돌 또는 유학자와 불승들의 갈등, 이런 것이 굉장히 그, 그 당시에 아주 시대를 풍미했었는데 이런 걸 좀 소홀하게 다루는 것 같고, 또 이제 신동이라 부르는 변조 스님은 굉장히 그 기성불교를 극복하고 기득권 불교 세력을 억제하고 새로운 어, 불교를 일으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. 공민왕과 함께. 그래서 대단한 영향을 당시에 끼쳤고, 그 영향이 어, 특히 그 유교도들이 미워할 정도로 정치적으로 물론 음, 관여도 했고 했지만은 그 양쪽에서 이 뭐 압박을 받았어요. 그런데 이런 것을 불교사에서 안 다루고 있어요, 보니까. 그 또 더 얘기하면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서산이나 사명이 정말로 임진왜란 때 큰 역할을 했습니다. 그러나 그 늘 저 유교 출신의 벼슬아치들이 억제를 해왔어요. 그래서 이 평가를 제대로 안 했어요. 특히 사명당 같은 경우는 당시 누구도 못한, 유학자들이 못한 일급 그 일본 대외 대일 외교를 펼쳐가지고 무수한 포로를 데리고 왔는데, 이것을 어, 유학자 출신 벼슬아치들이 깎고 깎고 내리려고 그러고 인정을 안 하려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불교 스스로도 이걸 높이 평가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점을 좀 어떻게 새롭게 봐야 되지 않느냐. 이제 금년이 삼일운동 백 주년이에요. 그 백 주년 속에 불교계는 어, 우리가 두 분이 들어가 있다 하는데 또 두 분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. 다른 대표들과 달리 백용성 스님이라든가 한용운 스님, 물론 한용운 스님이나 백용성 스님은 많이 부각은 되지만은 그래도 이제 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새로운 각도에서 그분들의 역할이 어땠는가. 그래서 그 원효가 해동 제일의 고승 이러면서 그 원효가 비교적 많은 그 저술을 남겼지만 또 유실된 부분도 많아요. 어떤 점에 있어서. 그래서 어 그런 한계가 있고, 특히 아까도 말한 그 묘청이나 그 변조 같은 경우는 아주 양쪽에서 다 그 비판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나무라는 비난하는 글만 주로 남아 있어요. 칭찬하는 글은 거의 없어요. 가령 고려서나 고려서 절요라든가 또는 불교 관련 서적에서도 뭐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. 그러면은 그분들 다른 면을 추적했어요. 가령 변조 신돈의 같은 경우는 역적이란 그런 난에다가 넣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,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. 가령 예를 들면은 종의 아들이었다 하는 걸 가지고 굉장히 그 이렇게 비하하는 식으로, 종의 아들이 승려가 못 되는가? 종의 아들이 고승이 못 돼? 그건 불교가 아니에요. 벌써 불교의 본질을 어긋나는 거예요. 그건 인간이 만드는 신분 차별이지. 아, 종의 아들일수록 더 당당하게, 어, 지금 평민의 아들일수록 더 고승이 될 수도 있고, 어, 다 그런 거, 그래야만 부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인데, 그런 본질에서 어긋나요. 그래서 이런 걸 보고, 아, 이게 편견이 너무 많이 쌓여 있구나. 그 인간이라는 뭐예요? 지역차별이라든가 신분이라든가 뭐 귀천이라든가 이런 것을 나누는 그런 것이 불교 안에서도 그대로 스며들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십구 세기 말에 이동희의 경우 그 아주 그 승려로서 정치적 역할, 국가를 위한 그런 활동, 일본에 가서 엄청난 활동을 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벼슬을 줬어요. 공식으로. 처음으로 승려로서는 벼슬을 준 겁니다. 어? 사명이나 서산대사에게는 공식 벼슬을 준 건 아니에요. 승계에 따라서 그걸 줬지 일반 벼슬을 준 게 아닌데, 이분한테는 직접 실무를 보는 벼슬을 줬던 거예요. 근데 승려 불교사 이걸 안 다루고 있어요, 잘. 어? 그러니까 이런 것이 여기도 편견이 많이 작용하는구나, 이런 걸 느꼈고, 어, 특히 이 사명대사의 경우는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존경해요. 뭐 인품이 있고 시도 잘 짓고, 아마 우리나라 승려 중에서 시 잘 짓는 분 중에 몇 분 내 꼽을 겁니다. 본인도 그랬어요. 너무 시를 잘 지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그쪽에 빠지게 된다. 근데 정말로 훌륭한 시들이에요. 일본 사람이 감탄한 것이지. 그때 당시에는 이 수창 외교라고 그래가지고 시를 잘 지으면 그것도 하나의 외교 활동이에요. 그런데 이런 제대로 평가를 안, 안 하고, 또 어, 저쪽에서 물어봤어요. 그, 그 사명대사 기념 관련해서 일본과 제대로 자부, 자료를 수집했는가 봤더니 별로 안, 안 했어요. 그 일본에 가면 글씨도 많고 막 하는데, 이제 그런 걸 제대로 제가 수집하지 못했다 하는 그 느낌이 들어가요.
사명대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. 어, 또 한 분은 그, 어, 우리가 설자매라면 잘 못 알아듣는데 그 김시습의 불명이 설자매예요. 근데 어릴 때는 그분이 뭐 다른 고승들도 실제 어릴 때 그 불교 내에서도 강원에서도 유교 경전을 배워요. 도교 경전도 배우고 전혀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어느 단계에 올라가면은. 근데 이 설잠이라면 거꾸로 간 것이죠. 유교 경전을 먼저 익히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불교 경전을 익히는데, 그분이 그 단편적으로 써놓은 걸 보면은 아주 불교 지식이 대단히 해박한 분이에요. 그 정도로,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효령대군이 조선시대에는 가장 그 불교를 받, 받던 그런 왕자예요. 불사를 많이 했어요. 세조가 아주 또 불교를 많이 믿었어요. 다른 군주보다도. 그래서 그 지시에 의해서 했는데, 어, 그때 그 어, 불사를 하면서 제일 급 뭐, 저 뭐, 뭐랄까, 이제 이론가라 할까, 설법가라 할까, 그런 면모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분의 행동을 보면은 물론 정상적인 수도성은 아니죠. 그렇지만은 그 절을 드나들면서 어떤 측면에서는 그 원효를 방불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. 물론 경지에, 어느 경지에 오르면은 그런 걸 뛰어넘는다고 하는데, 그래서 아마 어떤 점에서는 독자들이 볼 때에는 흥미진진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런 점을 한번 어, 읽어봐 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조선시대에는 불교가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승려들이 때로는 공부도 못하고 수도도 못하고 어, 저 길 닦는 일이나 남한산성도 저거 성, 스님들이 다 만든 겁니다. 저. 그러니까 어, 이런 시대가 있었지만은 현대에 와서 종교의 자유를 누리고 있고, 한국 불교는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 많은 유산을 또 가지고 있어요. 또 어떤 점에 가면은 그 전국의 중요한 곳에는 조선시대는 서울한테 많이 뺏기고 요즘에는 이제 교회나 성당한테 많이 자리를 내줬지만은 그래도 그 위, 저 요소 요소에 불교가 자리 잡고 있어요. 현실적인 겁니다, 이건. 이제는 너무 산속에 들어가서 수도라든가 참선에만 너무 지나치게 비중을 두지 말고 정말 대중 포교를 하고, 이제 좀 시대에 따라서 우리가 많이 요새 많이 좋아졌어요. 옛날에 우리 어릴 때에도 그 삼귀 할 때 함 그대로 했었어요. 근데 요즘에 많이 그 다 한글로 바꿨잖아요. 대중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뭔가 하는 것이죠. 오늘날 시대에는 예, 옛날에도 그랬지만은 특히 도시화되고 산업화되면서 고통받는 사람이 많아요. 어? 노동자들도 그렇고 또는 뭐 빈민들 문제도 그렇고, 어, 또 인권 유린이 된 사람들도 많고, 이제는 이런 문제에 좀 더 접근해서 인권 문제라든가 평화 운동이라든가 어, 이런 쪽에 스님들이나 불자들이 더욱 동참해야 되고 앞장서야 된다고 봅니다.